안녕하세요, 창구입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거는 아바타라라는 게임이 최근에 오픈하게 되었는데요. 이 아바타라 방송을 하면서 많은 시청자분들이 물어본 것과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알려드리고 싶은 이제 꿀팁이 몇 가지 정도 있어서 오늘은 이거에 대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직업 스탯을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평타 기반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스킬 기반이 있습니다. 이 스킬 기반 같은 경우는 당연히 스킬을 이제 주로 돌리는 이제 그런 직업군이고, 이 평타 기반 같은 경우는 이제 말 그대로 평타를 이제 주로 하는 직업입니다. 기사 같은 경우는 힘, 마법사는 INT, 도적 같은 경우는 힘, 궁수 같은 경우는 DEX고요. 스킬 기반 같은 경우는 기사는 DEX, 마법사는 Wis, 도적 같은 경우 agil, 궁수 같은 경우 agil입니다. 그리고 이 공통적으로 vital은 무조건 꼭 들어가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평타 기반인 기사를 한다 그러시면은 힘 플러스 vital을 방어구에 싹 다 둘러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법사인데 지금 보시면 제가 INT 법사거든요. 평타 기반인. 그래서 INT vital, INT vital, INT vital, 뭐 INT vital 이런 식으로 해줬습니다. 이렇게 방어구를 다 맞추시게 된다면은 이제 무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 평타 기반 무기를 어떻게 맞춰야 되냐? 이 평타 기반 무기 같은 경우는 평타를 많이 쓰니까는 물리 공격력 또는 이제 법사가 또 있을 거 아니에요. 마법 공격력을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붙잖아요. 여기에 바로 치명타 피해량이 들어갑니다. 이 치명타 피해량이 여러분들이 상상 이상을 초월하실 데미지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23,000씩 뭐 9,000씩 뜨고 그러는데 지금 데미지가 68,000, 5만, 거의 데미지가 한 2.5배 이상으로 터집니다. 그래서 무조건 치명타 피해량을 높게 맞출 수 있으면은 높게 맞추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스킬 기반 같은 경우도 뭐 똑같이 맞추면 되지 않냐? 아닙니다. 이렇게 스킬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INT하고 Wis가 이런 식으로 있는데 지금 딱 보면은 INT가 계수가 낮고 Wis가 계수가 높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INT 같은 경우는 지금 stat INT를 하나 찍어 보세요. INT를 하나 찍게 된다면은 INT가 지금 마법 공격이 13이 오르고 마법 방어력이 1 오릅니다. 그리고 Wis 같은 경우는 많이 오르질 않아요. 보시면은 2, 1 이런 식으로 오르죠. 이게 왜 그러냐면은 지금 제가 아이템이 좀 이렇게 높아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이게 제일 처음에 여러분들이 직업 선택군을 하셔서 INT와 이제 Wis 둘 중에 하나를 찍게 된다면은 INT 같은 경우는 3이 오르고 Wis 같은 경우는 2 좀 낮게 오를 겁니다. 그 이유가 뭐냐, 이 스킬을 들어가시게 되면은 평타 기반인 얘가 스킬까지 셀 수가 없으니까는 여기 게임에서는 당연히 계수를 낮췄어요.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 근데 다른 이제 Wis 스킬을 보면은 Wis 스킬은 굉장히 지금 계수가 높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당연히 무기 같은 경우는 위에 평타 기반인 이제 물리 마공이 아닌 주stat으로 가주는 겁니다. 주stat 플러스 CP는 공통이에요. 그러면은 당연히 스킬을 쓰는 이제 직업이다 보니까는 주stat이 올라가면 더 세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무기까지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액세서리입니다. 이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뭐 과금러만 하는 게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과금러만 하는 게 아니고 과금러 같은 경우는 고대, 전설 이런 걸 쓰고요. 무과금, 소과금 분들도 영웅 등급까지는 쓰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나누려고 하는데, 일단 여기 메뉴를 들어가시게 되면은 장신구 교환이 있습니다. 이 장신구 교환을 들어가시게 된다면 저는 영웅에 맞춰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영웅을 좀 클릭하시게 된다면 이렇게 영웅 장신구 같은 경우는 4줄까지 나옵니다. 여기서 스탯을 뭘 골라야 되냐? 이것도 공통적으로 아까 제가 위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예를 들어서 내가 마법사인데 평타 기반이다 그러시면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INT를 선택해야 되겠죠. 그리고 플러스 vital이죠. 그래서 요거를 최대한 이제 맞춰 주셔야 되는데, 이 귀걸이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스탯이 다 뜹니다. 힘, 덱스, INT, Wis, vital, agil 이런 식으로 다 뜨기 때문에 INT, vital은 무조건 챙기셔야 돼요. 여기에 이제 물공이나 마공이나 뭐 포션 회복량, 명중, 치피, 골드 획득량, 마나 소모량이 있는데 딱 봐도 여러분들이 사냥할 때 필요한 옵션이 바로 보이죠. 일단 마나 소모량 당연히 빼고요. 골드 획득량도 빼고 치명타 피해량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치피가 여러분들이 상상 이상으로 이 조금만 맞춰도 바로 체감이 오기 때문에 치피는 무조건 챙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포션 회복량은 이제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데 여러분들이 사냥할 때 조금이나 그나마 빠르게 하려면은 포션 회복량은 딱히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마공이나 물공 위주로 좀 해주시면 되고요. 이 명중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제 아바타라라는 게임을 해보시면 아실 건데 이 명중이 딱히 그렇게 큰 의미가 있는 스탯은 아니에요. 뭐 몬스터를 사냥한다고 해서 뭐 몬스터의 미스가 난다 이런 것도 전혀 없고요. 그래서 명중하고 포션 회복량 빼고 이 물공이나 마공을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마법사 평타 기반인 거는 여기에 플러스 마공, 그 다음에 치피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액세서리도 다 비슷한데요. 이건 지금 제가 귀걸이를 예를 든 거고요. 뭐 목걸이 같은 경우도 거의 똑같습니다. 단 여기에 목걸이, 귀걸이, 뭐 반지, 팔찌는 다 달라요. 기본적인 건 똑같은데 여기 밑에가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공통적으로 주stat과 그 다음에 vital, 그 다음에 마공, 뭐 마공 물공, 그 다음에 치피, 그 다음에 이제 뭐 피해 감소, 그 다음에 모든 스탯, 이런 식으로 이 지금 제가 말한 것들이 한 가지 다 몰려 있는 게 아니고 뭐 귀걸이에는 뭐 치피만 있고 뭐 목걸이에는 뭐 모든 스탯이 있고 이런 식으로 다 있으니까는 지금 제가 이 적은 것만 꼭 챙겨 주신다면은 어느 정도는 스탯이 많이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를 꼭 네 줄을 다 완벽하게 맞춰야 되냐? 그렇게 하기에는 우리 소과금 무과금 분들이 굉장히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네 줄 같은 경우 이 영웅 귀걸이가 지금 네 줄이잖아요. 이 네 줄 같은 경우는 최소한 세 줄 정도는 바라보시고 가셔야 돼요. 여기서 두 줄만 보면 너무 손해이기 때문에 한 줄은 그냥 포기하고 한 세 줄만 봐도 어느 정도는 스탯을 맞출 수가 있으니까 꼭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펫 기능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모르신 분들이 있을 수가 있어서 제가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메뉴를 들어가시고 펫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세 마리까지 데리고 다닐 수가 있는데 대부분 이제 한 마리밖에 들고 다닐 수 없다고 하잖아요. 근데 여기 이 게임에서는 세 마리를 한 방에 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펫마다 기능이 다 나뉘어져 있고요. 그래서 첫 번째로 좀 보자면은 일단 해피마우스 같은 경우는 장비 판매와 분해를 담당하는 펫이고요. 그 다음 레이디 돌핀 같은 경우는 물약을 계속 지속적으로 그냥 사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비버 같은 경우는 전투 중 반격이라고 돼 있고요. 이거는 딱히 필요가 없고 이 해피마우스나 레이디 돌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자동 사냥을 하실 때 꼭 필요한 펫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해피마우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펫 기능 세부 설정이 따로 존재하는데 이걸 클릭하시게 된다면 획득 시 뭐 80%, 90%, 100% 있는데 그냥 획득 시로 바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분류 선택도 무기, 방어구, 장신구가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다 나눠놨어요. 이게 제가 이제 잠을 줘도 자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무기와 방어구, 내가 필요한 옵션만 이제 이 펫이 먹어주는 거죠. 나머지 거는 이제 분해를 하든 판매를 하든 여러분들이 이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레이디 돌핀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여기서 직접적으로 물약을 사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저 펫이 없다면 여기 위에 보시면 잡화점이라고 있는데 여기서 계속 사줘야 돼요. 근데 이것도 귀찮으니까 여기서 이제 물약이 달게 되면은 바로 여기서 100개가 이런 식으로 채워지죠. 그래서 이 펫 같은 경우는 한 두 마리 정도는 이제 과금을 통해서 좀 이제 30일짜리를 사시던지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는 엘리멘탈 던전입니다. 이 엘리멘탈 던전을 많은 분들이 또 도실런지 안 도실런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 엘리멘탈 던전 같은 경우는 하루에 두 번을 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공짜고요. 두 번 돌 때는 600루비가 들어요. 그 이후로는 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총 두 번 정도 이용할 수가 있는데 보시면은 최소 추천 레벨이 50레벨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50레벨 때 이 엘리멘탈 던전을 들어가실 수 있고요. 이 엘리멘탈 던전을 꼭 돌아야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 보상이 굉장히 큽니다. 여러분들이 50레벨일 때 이 기대 보상 보시면은 이 90만 골드와 경험치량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클 거예요. 그리고 이 마지막 elemental 던전 보상 상자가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나머지 거는 별로 눈에 안 보이는데 이 ancient skill 강화석이라고 보이시죠? 이게 어디에 쓰이냐면은 여러분들의 스킬을 클릭하시게 된 다음에 패시브 스킬 누르시고 그 다음에 제가 지금 6레벨이잖아요. 이 6레벨을 원래 5레벨까지는 일반 이 스킬 강화석으로 갈 수가 있어요. 근데 5레벨부터는 ancient skill 강화석이 필요합니다. 이거는 과금을 하셔야 됩니다. 하루에 이제 뭐 1일 패키지로 24,000원, 3만 얼마 정도 해가지고 이제 판매를 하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맨날 꾸준히 이걸 사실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도박성으로 이제 아까 제가 말한데 이 던전, elemental 던전에서 이제 구하실 수가 있는 거죠. 뭐 확률이 높냐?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이건 과금을 통한 이제 얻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확률은 높진 않고요. 그래도 이제 뜨신 분들이 꽤 많으니까는 이거를 하루에 꾸준하게 이제 내가 루비가 있으면은 그 루비까지 털어가지고 하루에 꼭 두 번씩은 돌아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정말 꼭 하셔야 돼요. 다른 건 안 하셔도 이 elemental 던전을 꼭 하셔야 되니까는 꼭 잊지 말아주시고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길드 기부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은 분들이 모르실 수가 있어서 가져왔는데 이 길드 기부가 뭔 말이냐? 뭐 길드 기부하면 뭔가 있잖아요. 근데 그 뭔가가 여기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 길드를 들어가셔서 이제 다 이제 길드가 이제 돼 있다고 가정할게요. 이 길드를 들어가시게 된다면은 기부하기가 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게임 내 머니와 이제 루비가 있는데 돈이 이제 여유가 있으시면은 이제 루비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 루비 내가 과금을 많이 안 한다, 아니면 안 한다 그러시면은 일반적인 6만 골드 이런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하면 뭐가 있냐, 이거를 이제 하시고 이제 하루에 총 3번이거든요. 그걸 하시고 가면은 여기 메뉴를 클릭하시고 상점으로 갑니다. 그리고 상점으로 가서 여기 길드가 보이시죠? 길드를 클릭하시게 된다면은 속력의 주문서, 스킬 강화석, 가속의 주문서, 케라스가 있습니다. 스킬 강화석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아까 뭐 1레벨부터 5레벨까지 올리는 그 스킬 강화석이고요. 그 다음에 속력의 주문서 같은 경우는 이동속도 10% 증가, 굉장히 큽니다. 이거는 필수예요. 쟁을 하신 분들은 무조건 필수입니다. 그래서 이것까지는 꼭 사주시고, 그 다음에 가속의 주문서는 이거는 이제 내가 쟁을 하든 안 하든 일반 사냥을 하신 분도 있잖아요. 이것도 공격속도 증가도 굉장히 크게 이제 느껴질 거예요. 한번 쓰시게 되면은. 그래서 이렇게 가속의 주문서도 있고, 케라스 같은 경우는 아까 액세서리, 그 제가 이제 돌리는 옵션 돌리는 이제 그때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길드 기부를 꾸준하게 이제 하시고 이제 필요하실 때 여기서 간간히 구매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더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은 댓글로 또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